어떻게 만나게 됐나요?
음, 제 직장 동료인 주연이가 소개팅을 시켜줬는데 그때 나온 사람이 진수입니다.
일단 첫인상이 지금이랑 많이 다른데 워커홀릭의 진중한 성격, 굉장히 지적이고 차가운 느낌이었는데
사진으로 봤을 때도 되게 차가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만난 지 두 시간 정도 지나니까 컨셉이 벗겨지더라고요.
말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고 따뜻하고
귀엽고 또 자기가 하는 일에 굉장히 열정이 있는 모습.
웃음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첫날의 인상이었어요.
배우 손석구를 닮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와, 진짜 잘생겼다. 제 이상형이었습니다.
주말에 편히 쉬면서 넷플릭스 볼 수 있으면 좋겠고,
넷플릭스 정주행하기.
집에서 음식 같이 해먹고
맛있는 요리 레시피 찾아서 같이 해먹기.
휴가 때마다 여행 다니기,
음, 이곳저곳 여행 다니기.
어, 취미생활 하나 찾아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날 모든 순간 이면 좋겠지만 닭갈비 해줄 때
새우 껍질 하나하나 다 까줄 때, 닭다리 두 개를 다 나에게 양보할 때, 전복 미역국을 먹는데 자기는 전복 싫어한다고 다 나한테 줄 때,
우리 어머니 보다가 오열하겠다. 어이구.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할 때, 초롱초롱한 눈으로 하나하나 다 들어줄 때, 어, 나 대신 화내줄 때, 내가 걱정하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준비해 왔을 때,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따뜻하게 위로해줬을 때. <laughs>
앞으로 결혼 생활을 할 때 같이 잘 맞춰나갈 수 있고 평생 함께 잘 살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
진수는 만나면서 저한테 많은 안정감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가끔 주말에 대전 신혼집에 가 있으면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금요일 오전에 만났던 사람이랑 다른 사람이 누워있곤 하는데
집에 굴러다니는 이상한 티셔츠를 입어도
어, 약간 부스스한 머리나
또 아침에 머리가 부스스해도
화장을 지우고 편안한 옷을 입고 있는 모습까지 사랑할 때,
그런 모습까지 사랑합니다.
사실 살다 보면 아무리 잘 맞아도 싸우는 순간이 있고 갈등이 생기는 순간이 있을 텐데
같이 손을 잡고 대화하면서
서로가 불편한 부분은 무엇인지 확인을 하려고 하고
따뜻한 목소리와 부드러운 말투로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말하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상대 얘기를 들어주고 존중해주고 배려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전에 진수한테 맛있는 음식을 먼저 먹이고 시작할 거예요. <laughs>
일단 왜 딸 수 없는지 이유를 들어서 설명을 할 거고, 못 믿겠다 그러면 좀 더 권위가 있는 논문이라도 찾아봐야 되지 않나. 커피는 역시 맥심.
커피는 역시 한우.
하란아, 너무 사랑하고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 힘든 순간에도 기쁜 순간에도 검은 물이 파풀이 될 때까지 평생 예쁘게 사랑하면서 살자. 항상 사랑해.
진수야 안녕? <laughs> 우리 지금처럼 되게 아무것도 아닌 이야기로 웃고 떠들면서 우리만 재밌는 농담을 우리끼리 하면서 또 같은 걸 보고 좋아하고 꿈을 꾸는 그런 예쁜 부부가 되자. 사랑해. 왜 이렇게 예뻐졌어? <laughs> 아니, 이거는 그냥 편집해주세요.
다 넣어줘, 다 넣어줘.
하란아, 진수랑 넷플릭스 많이 봤어? 요리는 어떤 거 어떤 거 해먹었어? 안녕. <laughs>
저희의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을 감사합니다.
저희 임진수 원활한 부부의 연을 맺는 순간에 어려운 발걸음 해주셨던 모든 하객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할 텐데 결혼이 처음이라 긴장하고 있을 저희 부부를 위해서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